전원주택보다 정원이 큰 타운하우스가 오픈했습니다. 무려 스물다섯 평 정도의 정원을 사용하는데요. 우리 가족만의 캠핑장으로 즐길 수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나무와 꽃도 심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이 숨 쉴 수 있는 우리 집 마당. 오늘은 정원이 아주 큰 타운하우스를 준비했습니다.
Do you ever think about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 피디입니다.
how people fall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요즘 귀한 빌라형 타운하우스입니다.
It's not the way that they look,
일, 이 층을 한 세대가 사용하고 삼, 사 다락층을 한 세대가 사용하는 구조인데요. 다른 타운하우스보다 디자인과 마감이 뛰어나서 오픈과 동시에 빠르게 분양되고 있습니다.
It ain't the fancy kind, it just builds over time, together when it tears. It's what I got inside, it's what I live and I try.
이곳의 특징을 두 가지로 정리하면 먼저 정원이 큰 세대가 있다는 점입니다.
You all of my life.
웬만한 단독주택 부럽지 않은 큰 정원으로 반려동물이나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I love you like the real with your wrinkles and your scars.
두 번째는 가성비가 좋다는 점입니다.
You don't have to hide
보이드형 복층이 주는 개방감 있는 시퀀스, 그리고 에어컨, 주방가전 등 다양한 옵션이 기본임에도 오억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요즘 많이 오른 전원주택이 살짝 부담이시라면 인프라가 잘 갖춰진 이런 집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You tell me something about your places on your back. Cinnamon surf, kiss and say it's beautiful until you start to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총 네 개 동 스물네 세대로 구성됐습니다. 실내 면적 서른여덟 평에서 사십 평에 세대별로 여덟 평에서 스물여덟 평까지 정원이 제공되는데요.
ever stop to know how two hearts become one.
이 중에 스물다섯 평에서 스물여덟 평에 넉넉한 정원이 제공되는 세대도 있습니다.
See what they hear, what they mean. It's something that just can't be explained.
초월역이나 초등학교, 중학교는 차량으로 오 분이면 충분하고 분양가격은 오억 오천부터 오억 팔천까지인데요.
It ain't the fancy kind, it just builds over time, holds your spirit together.
전원주택과 달리 대출 조건이 좋아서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의 실입주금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What I got inside, What I'll live and I'll try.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예약이 필요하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촬영 세대는 정원이 큰 복층 세대입니다. 현관의 면적이 넉넉합니다. 신발 수납장이 다섯 칸에 띄움 시공됐고 전신경과 일괄수동 스위치, 중문이 시공됐습니다. 화이트톤의 모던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벌써부터 설레임을 줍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주방입니다. 식탁 자리는 육 인용까지 가능하고 펜던트 조명 대신 라인 조명을 길게 빼서 식탁 등으로 사용했습니다. 주방 가구는 벽면을 가득 채운 디귿자 구조로 자세가 좋습니다. 한쪽으로 홈바도 만들었고 김치냉장고, 냉장고, 광파오븐은 빌트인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아일랜드장의 조리대 크기도 적당하고 요즘 유행하는 세라믹 상판을 사용해서 효율 좋은 주방을 완성했습니다. 주방 앞쪽은 폴딩 도어를 시공해서 정원과 가장 자연스럽게 연결했습니다. 촬영 세대는 정원의 면적이 스물다섯 평으로 웬만한 전원주택이 부럽지 않습니다. 일부는 데크를 시공해서 어닝을 추가해서 사용하고 일부는 잔디마당을 그대로 나무와 꽃을 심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정원 앞쪽은 디자인 블록으로 담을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이곳은 총 세 개의 방이 있는데요. 일 층에 안방이 있습니다. 큰 평수의 집이 아니다 보니 침실 면적이 큰 편은 아니지만 침대와 협탁을 놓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부족할 경우 정원 쪽의 테라스에 썬룸을 시공해서 부부만의 작은 카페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간살도어를 지나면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오픈된 붙박이장 형태로 효율적으로 디자인됐습니다. 부부욕실은 밝은 톤의 타일과 골드 수전으로 사용했고 욕조를 넣어 반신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가장 신경을 쓴 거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보이드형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주방 쪽 창은 폴딩 도어로 오픈했지만 거실은 오히려 창을 높여 아늑하게 설계됐습니다. 엘디케이 구조로 소파를 오픈해서 배치하면 포근한 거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높은 고와 길게 떨어지는 커튼의 실루엣이 돋보이며 주방과 거실에 각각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치형의 문을 지나면 현관 앞으로 건식 세면대가 나옵니다. 수납장과 top ball 세면대가 카페처럼 운치 있습니다. 게스트 화장실은 계단 밑 공간을 활용했습니다. 계단재는 포세린 타일을 선택했습니다. 이곳은 큰 평수의 집이 아님에도 분리세대가 가능하도록 이 층에 별도의 주방과 거실이 있습니다. 소파와 티비를 놓는 곳보다는 테이블을 놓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는 카페 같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층 메인 화장실 역시 밝은 톤의 타일을 선택했고 수전은 블랙으로 잘 어울립니다. 샤워 파티션은 둥근 모양을 선택했고 청소용 스프레이건이 있어 효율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보이드형 복층은 이 층에서의 모습이 어쩌면 더 우아합니다. 강화유리 난간은 void 공간을 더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방은 이곳에서 가장 작은 방인데요. 붙박이장과 디피 가구를 꽉 채웠음에도 방이 작지는 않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됐고 방에 채워진 가구는 기본으로 제공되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방은 중간방인데요. 안방 못지않은 넉넉한 면적입니다. 이 방의 붙박이장도 아쉽게도 제공되지는 않는데요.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을 채우고 나머지 가구를 편하게 배치해도 공간은 여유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방이 많은 이 층에 있는데요. 보일러실과 세탁실로 활용됩니다. 공간이 여유 있어서 수납장을 설치하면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원이 넓은 타운하우스를 소개했습니다. 최근 지어진 빌라형 타운하우스 중에서 가장 괜찮은 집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장 방문이 필요하면 편하게 문의주세요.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